오늘은 기계 스포츠, 기계로 머리 자르는 방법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데, 기계를 어떻게 자르냐, 이발하듯이 똑같이 빗등살에 올라오는 것만 자르면 되거든요. 자, 이거를 <clears throat> 이발을 해도 중심이 있어야 되거든. 그러면 기계로 해도 똑같이 여기 요 빗등이 나오는 것만 자르면 돼. 빗만 수평으로 딱 잡고 빗등을 딱 자르면 돼. 근데 빗을 기계로 이발 잘 하려면은 첫째, 가위로 잘 자를 수 있어야만이 기계로 머리를 잘 깎을 수 있어요. 왜냐, 빗이 똑바로 갈 줄 알아야만이 이게 빗통이 요 나오는 것만 기계도 이빨로 <clears throat> 요 반선이 있고 요 뒤로 서는 부위가 마다 다 틀려요. 머리 자를 부위가.
네.
예를 들어가 이거를 여기서 가는데 요는 앞니빨로 요 등살로 요 뒤쪽 면을 손진 뒷면을 요래다가 요 빗등에 나온 것만 요런 식으로 딱, 딱, 딱 잘라줘요. 그래야지 만약에 앞니로 자르면은 찍어버려요. 깎아놔 미리 잘라 먹어. 그러면 여기 딱 보면은 머리가 여기서 거울 보고 또 바로 이거 빗으로 수평으로 이쪽에 올라왔다. 그러면 거울 보고 빗등으로 거울만 보고 잘라도 평소에 연습이 돼야 돼. 손이 가잖아. 빗으로 똑바로 가잖아. 그러면은 이제 <clears throat> 요 위에 다 잘랐으면 뒤에 머리는 깎을 때는 올릴 때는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자른 기라. 요 빗등에 올라오는 머리만 요 반 뒤로 올라오면 돼요. 요 등에 올라오는 거는. 근데 일반 상고나 낮은 머리 자를 때 <clears throat> 기계로 머리 깎을 때 두 손을 다 기계를 잡아요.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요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이거를 손을 받쳐 가지고 요래 요 손가락을 받쳐가 요런 식으로 밀면 돼요. 그러면 가위가 안 잘라도 되는 기라. 요런 식으로 요 손은 요 받치고 요런 식으로 요래 싹 해가 옆으로. 그러면 요쪽에도 이쪽 머리도 어떻게 요 기계를 여기를 받쳐. 요 받쳐가 손등에 받쳐. 요 손은 중지에 요래 대. 지금 이거는 요런 식으로 쫙 갖다 대면 돼. 그럼 요 쭉 대면 요 손이 있기 때문에 팍 안 찍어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왼쪽 손을 받쳐. 뒤에 요 등에다가 왼손을 받치고 요거는 요쪽 면을 쥐고 요런 식으로 쭉 올라오면서 이래. 이러면 가위가 별로 안 골아도 되거든. 팔이 아픈가 봐. 그것도 다시.
잠깐. 예.